저는 중학교 일 학년 딸을 둔 엄마입니다.
네.
스님께 혼날 걸 각오하고 <laughs> 어, 딸이 아니 아까 따끔하게 <laughs> 혼나셨다 그러셔서
너무 혼내는 사람이야?
혼나신 분들 계시죠.
어, 저는
<laughs>
사춘기 딸이 있는데요.
네.
이제 딸이 사춘기가 오니까 자꾸 말투가 이제 툭툭거리거나 그런 말투를 쓰- 하거나 뭐 부정적인 단어들 뭐 싫어, 안 돼, 뭐 그런 말들을 너무 많이 해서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고 그래서 둘 다 이제 스트레스를 자꾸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이 관계를 좀 잘 <laughs> 지낼 수 있을지.
사춘기라서 애가 엄마한테 자꾸 반대하는 의견을 낼까? 애가 말을 안 들으니까 사춘기가 왔나 이 생각이 들었을까?
사춘기가 오면서 조금 그런 말투들이 많아졌어요.
<laughs> 여러분들은 애가 말을 잘 듣다가 안 듣기 시작하면 얘가 사춘기가 왔나. <laughs> 초등학교 육 학년이 그러면 우리 애는 사춘기가 너무 빨리 왔습니다. <laughs> 이러고 고등학교 가서 그러면 좀 늦게 왔다 그러고, 또 나이가 들어서 몸이 좀 찌부둥하면 갱년기가 왔나. 물론 사춘기도 있고 갱년기도 있지만은 이런 관점에서 보는 건 옳지 않고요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아이라는 건 뭐예요? 어른의 말을 듣고 어른을 따라 배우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데 계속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얘가 앞으로 이 사회에 나가서 잘 살까요? 잘 못 살까요?
잘 못 살 것 같아요.
그래요. 그러니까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어. 근데 엄마 말만 늘 듣고 잘 듣고 살던 아이는 밖에 나가 다른 사람 말도 그대로 따라 들으면 노예처럼 되겠죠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도 반대 의견도 낼 줄 알고 자기 의견을 주장할 줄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걸 지금 집에서 연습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 엄마 의견에 반대도 해보고 자기 의견도 내보고 고집도 해보고. 그러니까 지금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.
네.
그러니까 그거를 내 말 안 듣는다고 갈등을 일으키는 거는 엄마가 아이를 자립시켜 주려는 생각이었고 귀여운 아이만 생각하지. 어릴 때는 귀엽고 돌봐줘야 되지만 이제 이 아이에게 엄마가 해야 할 일은 자립을 시켜야 돼요.
음.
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책임지고 이런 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걸 엄마 앞에서 이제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. 엄마 의견도 반대도 하고 지 고집도 하고. 그럴 때 좀 지켜봐 주는 게 필요해요. 아, 우리 아이가 잘 크고 있구나. 자기 생각도 있구나. 자기 주장도 있구나. 이렇게 아주 대견하게 얘기해야 돼요.
다섯 살이 벌써 그러면 안 되는 거죠? <laughs> 저희 집은 벌써 다섯 살 자립을 하려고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아이들이 엄마 말을 잘 듣는 게 꼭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
음.
그래서 남을 때리거나 하는 건 안 된다.
남의 물건을 뺏거나 훔치는 거 안 된다. 그 다음에 남을 괴롭히는 거 안 된다. 욕설을 하거나 이 거짓말을 하는 거 안 된다. 그 외에는 어지간하면 자기가 행하고 자기가 그것에 책임지도록. 그러니까 아이가 행한 걸 너무 막지도 말고 아이가 행한 거의 결과를 자기가 너무 감싸지도 말아라. 그러니까 처음에 엄마가 반대 의견 해보고 그래도 하겠다 그러면 두고 그 결과에 대해서 네가 결정한 거니까 너가 책임져. 이렇게 해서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책임지는 훈련을 해야 돼요. 이 청소년 때. 그게 훈련이 돼야 이제 스무 살이 넘으면 건강한 청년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시기를 부모가 과잉보호를 해서 그 훈련할 기회를 뺏어버리면 아이는 이제 소위 말하면 마마보이가 되는 거예요. 늘 뭐든지 엄마한테 의지하고 이렇게 되거든요. 부모는 자식이 시행착오를 거듭하는 걸 싫잖아, 그죠? 실패하는 거를 막아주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실패를 하고 그 아픔을 느껴야 그게 자기 게 돼요. 그래서 그걸 다 부모가 보살펴 버리면 결과적으로 아이한테 나쁜 결과가 된다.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안타깝더라도 좀 지켜보는 게 필요하다. 어릴 때는 따뜻한 사랑, 보살펴주는 사랑이 필요하고 청소년 때는 냉정한 사랑이 필요해요. 좀 지켜보는 사랑이 필요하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네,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 옆에 아이예요? 말 안 듣는 아이예요? <laughs> 한번 줘봐요.
말 너무 말 잘 듣게 생겼는데.
아니, 일어나서 자기 소개 한번 해봐요.
중학교 일 학년 지소연입니다.
어. 스님 얘기 듣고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어, 저도 좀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어떻게 노력하면 좋겠어요?
말을 좀 듣기도 하고 의사표현도 조금 너무 싫다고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먹고 있고 자는 거 자립을 해요. 엄마한테서 도움을 받고 살아요. 도움을 받는 게 많죠. 그럼 첫째 고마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. 어, 그리고 이 미성년이잖아. 성년이 아니잖아. 그죠? 내 의견도 낼 수도 있지만은 최종 결정은 누가 한다? 보호자가 하는 거야. 왜? 그래서 열아홉 살까지는 보호자, 피보호자거든요. 그러니까 내 의견을 낼 수는 있어. 그러나 최종 결정은 열아홉 살까지는 보호자가 하고, 열아홉 살이 넘으면 이제 그때는 내가 결정해도 돼요. 자기 의견이 있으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이해를 구하고 이런 활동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네요.